오,
어우, 이렇게 보면 사법고시 공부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야, 잘 생기긴 했지.
예? 응.
어, 어.
수폰이냐고 물어보시는데 푸파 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말해. 근데 병원 이름 말하면 안 돼. 근데 엄청 크긴 하네.
어, 그냥 형, 형 알아보는 것 같은데?
누구?
엄상용, 엄상용 알아보는 것
엄삼용이
누가 누가 누가?
같은데?
알아본다니까?
저쪽에 그 주인이.
아 진짜.
상남자 형이다 이러던데.
나를 알아보는 거라니까?
어, 현배를 알아보겠지. 어, 머니게임 똥남.
네.
네.
혹시 머니게임 보셨나요? 네? 머니게임 아세요?
아, 여기 똥남 똥남.
예.
<laughs>
아, 똥남이라니.
만약에 나는 라식이라 하면은 바로 오늘은 수술 그렇고 다음 주쯤에 수술을 하고, 만약 라섹이라 하면은 저는 수술을 안 하려고요.
예. 추천 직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난 진짜 눈이 많이 안 좋거든.
네.
물어볼 게 많아. 난 진지하게 안구건조증도 심하고 이래서.
네.
아, 반갑습니다, 형님.
아, 네네네네네. 아, 그러면 내가 카메라 들고 갔다가 올게. 예, 여기 저, 저만 찍고 좀.
아, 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하세요.
네. 네.
네. 눈을 크게 빼주시고요.
네.
자, 궁금한 거 먼저 질문해 주시죠.
아, 선생님, 저는 웬만하면은 라섹은 아프다고 들어갔고 라식으로 하고 싶거든요.
네. 네.
제 눈이 라식이 되나요?
아, 결론만 놓고 보면 가능합니다.
아, 가능해요.
예.
스마트 라식이 낫나요? 아니면 라식이 낫나요?
아, 스마일 라식이랑 일반 그냥 라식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 뭐 결과적으로는 뭐 크게 차이는 없고요.
네. 네.
나중에 이제 다시 나빠졌을 때 다시 교정을 하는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는 그냥 일반 라식이 조금 더 유리한 부분도 있고, 라섹이 아파서 힘든 건 있는데 나중에 다시 나빠지는 부분이나 혹시라도 눈을 다칠 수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라섹이 더 유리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네. 아, 아, 제 눈에는 어떤 게 유리하나요? 세 개 중에.
어, 둘 다 상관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눈이 다시 나빠져서 추가로 깎게 됐을 시에 라섹이 교정하는 양 자체가 조금 더 작기 때문에 남는 양이 더 많아지고.
네. 아, 제가 각막이 좀 두꺼운 편인가요?
그렇죠. 두꺼운 편이에요.
아, 남들보다.
예. 보통 오백에서 오백오십 정도를 평균으로 놓고 보는데 현재 오백구십육, 예, 거의 육백에 가까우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깎을 양이 오십 이상은 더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며칠 시기가 좀 그래갖고 라식으로, 예.
아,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는 라식이 일단 회복이 다음 날만 돼도 웬만큼 생활이 되니까.
라식으로 하면은 만약에 일주일 뒤에 그냥 뭐 운동하거나 이런 거는 상관이 없나요?
그거는 라섹도 가능합니다.
아, 운동하고 이런 거는.
네.
네. 선생님 그러면 추천하기를 제 눈은 뭐가 좋겠어요?
어, 개인적으로는 라섹을 조금 더 권하고는 싶은데, 근데 라식도 가능한 눈이어서 어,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죠.
선생님, 그리고 이게 절대 이게 제가 또 좀 여쭤, 제가 눈은 좀 생명 같잖아요, 눈이.
아, 중요하죠.
선생님 혹시 수술 경험은 좀 많으신가요?
아니, 수술이야 뭐 수천 명 했으니까.
아, 수천 명이.
예, 그거는 상관없고요.
아유.
예.
그러면 만약에 받으려면 예약을 다음 주쯤에 받아도 되네, 되나요?
네, 가능하죠. 네, 드실 거고.
어. 아, 잘 때 이렇게 자도 되나요, 이렇게?
어, 이왕이면 똑바로 누워서 자는 게 좋죠.
아, 한 며칠간은요.
초반에 한 일주일 정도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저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되나요?
네.
이게 마지막 질문인데 제가 눈곱이 좀 많이 끼거든요.
네.
라식하면 안구건조증이 좀 심해진다던데.
좀 초반에는 좀 분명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인공눈물 쓰시면서 초반에 좀 관리를 잘 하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예.
네, 닦아내고. 제가 그냥 평상시에 눈곱이 좀 많이 껴요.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생각을 라식일지 라섹일지가 제 고민이라 갖고.
이제 좀 고민을 해보시고 저희 또 상담실에서 한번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보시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약을 잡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하게?
다음 주.
위험하지 않아?
왜?
이 형 너무 수술을 많이 해. 형 술 중독이야. 중독이야 형.
왜?
큰일 나.
니가 뭔데? 아, 왜냐면, 아, 저는
얼마 다 내 거야.
<laughs> 네.
얘는 솔직히 고민, 고민이라고 저는 받을까 생각 중이거든요.
오늘 시력 검사를 다 해봤거든요. 시력 검사를 해봤는데 두 분 다 근시는 지금 한 중등도 근시로 보시면 돼요.
네.
중, 그러니까 중간 이상.
예, 중간 정도 된다. 그리고 난시도 지금 중등도 난시.
네.
그러니까 근시, 난시 도수가 많이 낮은 편은 아니에요.
네.
높은 편인데 다행히 각막 두께라고 해서 수술은 우리가 이 투명한 막을 깎는 수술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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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투명 막. 이 막의 두께가 튼튼하고 두꺼울수록 수술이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네.
네.
네, 네, 네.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각막 두께 전현배님은 한 오백사십 정도 나왔고요.
와.
엄삼용님 놀라지 마세요. 한 육백 정도 됩니다.
네.
최대가 몇이에요?
근데 저는, 저는 근데,
각막 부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막 부자.
근데 저는 네.
우리가 라식 수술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라식이라는 게 음, 쉽게 생각하시면 뚜껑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그 뚜껑의 두께가 각막을 깎기 전에
네, 지금 전혀 안 합니다.
네.
더 여유가 있어야 유리한 수술이 되는 거고,
음.
네.
그러니까 엄삼용님 같은 경우에는 각막 두께 자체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라식도 가능한 눈은 맞아요.
네.
라식과 라섹이 둘 다 가능하고 전현배님도 가능은 합니다만 라식을 하게 됐을 경우에 재교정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고요.
네. 어, 저도 재교정하긴 힘든, 아, 가능하긴 해요.
가능하긴 해요. 어, 네. 그래서 전현배님 만약 하시게 되면 라섹 쪽이 더 유리한 수술이 될 거고
아.
네.
아프긴 해요. 좀 시리고 통증이 있고 좀 그럴 수 있는데 점 되고.
네. 네. 아, 근데 솔직히 일생에 두 번, 제가 볼 때는 재수술까지 가능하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솔직히 라식보다, 라섹보다는 제가 라식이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음, 라식이. 아픈 건 조금 싫으시다.
네, 아픈 건 진짜 싫어요.
이 형, 이 형이 엄,
아, 아픈 건 너무 싫으시고.
네, 진짜
엄살용이라. 예.
뭐 보시면 되고.
선생님도 라식 하셨나요?
네, 저도 라식했어요.
오케이, 믿고.
네, 관심 많으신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럼 원하시는 수술 날짜는 있으세요?
아, 다, 잠시만. 아.
전혀 아예 생각이 없으시고?
전 조금만 더 고민을 해볼게요.
한 번 더 고민해보, 아프신 게 조금.
예. 아, 아픈 게 아니라 그냥 백 년 이상 된 수술이 아니잖아요. 이게 조금 약간 의심이 살짝 있어갖고 라식 라섹에 대한 그 삼성 이재용님이 아직 안경 써갖고.
아, 어, 아, 네, 하, 네, 맞네요.
네.
<laughs> 예, 예, 음.
그래도 우리,
저는, 저는 다음 주에 그러면
네.
이게
다음 주 금요일로 할게요.
다음 주 금요일 날요?
네.
시간이 몇 시가 괜찮으세요? 혹시 두, 네.
아, 선생님, 잠시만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 일단 조금만 저도 한 삼 일 전에 예약해도 되죠?
전화 예약 주셔도. 네, 삼 일 전에 예약 주셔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 보이시니까 손가락으로 한 번만 <laughs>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떤 거요?
수술 비용 혹시 그냥 손가락으로.
그거는 나, 아니, 그냥 잠시만, 어, 줘봐, 줘봐, 줘봐.
아, 어,
왜냐하면 이거를 그냥.
한 달 정도까지만 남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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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러면 언제까지 그거를 하는데, 이벤트가?
요 정도?
아, 다음 달까지?
한 달? 네.
네.
추석 전에 해야 되네, 그러면.
네, 맞아요.
어차 아, 그러면 내 다음 주 금요일로 잡을게요.
네. 네, 그렇게요.
금요일 열두 시로 잡겠습니다.
<laughs> 네, 열두 시로 해드릴게요.
어, 나도 하고 싶다.
네, 그러면은 그렇게 알고 가겠습니다.
네.
형, 나 전화번호 좀 줘.
되세요?
아, 그러면 잠시만 안경을 바로 벗고 이래 다녀도 상관이 없다는 거네.
네.
그러면 저는, 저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형.
수고하세요, 선생님.